원시 공단제, 고대 노예제. 자, 그러면 이제 지방행정조직을 한번 살펴볼게요. 고려의 지방행정조직은 또 어떻게 구성이 되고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의 그 지방행정조직은요, 제가 이야기했죠. 5도 양계라고. 근데 아까 여러분 최승로의 그 건의에 의해서 12목의 지방관을 파견했다 그랬잖아. 요 12목이 이제 5도 양계로 이제 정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재밌다. 이 5도 양계가 이렇게 좀 나뉘어져 있어요. 5도는 행정적 성격이 강하고요. 양계는 군사적 성격이 강해요. 자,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네모칸을 제가 고려라고 한번 도식화 시켜 볼게요. 그래서 고려의 그 국경, 북쪽을 북계라고 하고 이 동쪽을 동계라고 해요. 자, 외적들이 이렇게 쳐들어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쪽을 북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왜들이 또 이렇게 쳐들어올 거 아니야. 여기 이제 거란과 여진이 쳐들어오기 때문에 북계. 그 다음에 왜가 쳐들어오기 때문에 동계. 그러니까 북쪽과 동쪽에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한 방어선을 구축한 거예요. 그래서 북계와 동계가 있다 해서 양쪽에 계가 있다라고 해서 양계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건 군사성이 강하잖아, 지금. 그죠? 자, 이 북계와 이 동계에 파견된 지방관, 중앙에서 지방관을 파견할 거 아니에요. 그 중앙에서 이 양계에 파견된 지방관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병마사라 그래요. 느낌 오죠? 그냥 병마사, 병사들과 말을 관리하는 관리라는 이야기예요. 병마사. 그런데 제가 이야기했지만 이 병마사가 왜 중요하냐면 고려시대는 워낙 외침이 많아. 외침이 많다 보니까 도병마사라는 귀족 회의 기구가 열리게 되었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그만큼 이 병마사의 역할이 컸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양계 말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북쪽에는 아예 그냥 천리장성, 옛날 이제 거란족 쳐들어왔을 때, 이 거란족 쳐들어왔을 때 이 대비하기 위해 천리장성까지 축조를 하거든요. 고려에도 천리장성이 있었고 고구려에도 천리장성이 있습니다. 고구려 천리장성을 축조하는 과정 속에서 연개소문의 권력이 강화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잖아요. 네, 천리장성. 근데 같진 않아요, 위치가. 고구려의 천리장성은 만주고요. 고려의 천리장성은 한반도 내에 있습니다. 어쨌건 자, 중앙에서는요, 이렇게 양계의 병마사를 파견했고, 지방 5도, 여기 5도, 5도에 파견된 지방관을 뭐라고 하냐면 안찰사라 그래요. 네, 안찰사. 그러니까 관찰하는 거야. 예, 백성들의 어떤 삶을 관찰하는 그런 관리라는 이야기죠. 안찰사. 조선시대가 되면 여러분들, 조선시대는 이제 관찰사가 있습니다. 조선시대는 관찰사가 있어요. 근데 조선의 관찰사는 더 힘이 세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그 최승로의 건의에 의해 가지고 지방에 왜관을 파견하소서 지방관을 파견했잖아. 이 지방관은 곧 뭐냐면 왕의 오른팔이야. 그런데 아직까지 고려시대는요, 중앙의 왕이 지방을 완벽하게 장악하진 않아요. 그건 못해요. 그건 조선시대 와야 돼. 그래서 안찰사, 중앙에서 파견은 되었지만 그렇게 힘이 세진 못해요. 상설 아주 늘 딱 이게 붙어있지도 않아요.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관찰사가 있는 곳을 가명이라고 하거든요. 가명. 예. 가명은 늘 한 곳에 딱 고정되어 있어요. 근데 고려의 관찰사는 그냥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면서 고정되어 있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더라. 아직까지는 지방에 대한 통제력이 강하진 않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수령들, 그 이제 더 하부에 수령들을 파견해요. 사또들이지, 사또들. 예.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안찰사는 지금으로 본다면 도지사. 경상도 도지사. 그럼 경상도 안에 여러 지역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여러 지역 안에 구청장도 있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 그 구청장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이제 수령, 사또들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 수령들, 이 5도 밑에 이제 4도호부 8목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왜 12목, 12목이 이제 이게 5도가 되면서 이제 4 더하기 8 이렇게 나뉜 거야. 이제 또 인구별로 군사적으로 중요한 걸 이렇게 쪼개가지고 4 도호부 8목으로 나뉜 거죠. 5도 밑을 이제 이런 식으로 쪼갠 것이죠. 그래서 요 8목을 다시 또 주군현으로 또 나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쨌거나 이 주군현이 이제 최종 단위가 되는 건데, 이 주군현에 이 수령들을 파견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수령들 사또가 지방 모두 주군현에 다 파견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했지만 고려시대는 아직 중앙에서 지방의 모든 관리를 다 파견하지 못합니다. 못합니다. 예, 그래서 속군, 속현, 향부곡수가 남아있어요. 이게 뭐냐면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 군에 속해 있는 군이라는 의미야. 이 현에 속해 있는 현이라는 의미야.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아. 이 주군현은 지방관이 파견됐는데 이 속군, 속현, 향복소인 지방이 파견되지 않은 거야. 그런데 여러분들 고려시대는요, 지방관이 파견된 곳보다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속군, 속현이 더 많아요. 더 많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고려는 완벽한 중앙집권체제의 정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고려 태조 왕건이 그 지방 호족들과 나라를 세웠는데 여전히 그 지방의 자치권들이 인정되고 있는 그 모습들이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속군, 속현 그럼 누가 다스릴 거야?
그 뭐 무정부 상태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를 우리는 향리, 그 향촌의 관리라고 해서 향리가 이 지역을 다스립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의 실질적인 지배 세력이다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 향리도 여러분들 이 수령의 지도를 받아요. 지도를 받지만 그렇게 뭐 이렇게 강력하게 그냥 명예에 의해서 움직이고 그런 건 아니란 이야기예요. 조선시대 향리는요, 여러분들 왜 그런 이미지 있죠? 사또가 향리를 부른다? 뭐라 부르냐면 그 밖에 그 이방 있느냐? 이방 있느냐라고 부르면 이방인지 향리거든. 있느냐라고 하면은 이제 아마 드라마 보셨을 거예요. 왠지 모르게 허리를 짚고 구부정하고 약간 그 좀 이렇게 뭔가 아첨하는 수염을 붙이고 이렇게 걸음도 총총 사또 이렇게 오는 모습들 보이잖아요. 이건 조선의 향리예요. 근데 고려 향리 절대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고려 향리는 그 저기 실질적 지배 세력이 지배 세력. 그러니까 이미지가 달라요. 고려의 향리와 조선의 향리는 완전히 이미지가 다릅니다. 다시 한번, 아, 고려의 지방 시스템은 그 지역 자치적으로 움직이는 모습들이 굉장히 강했구나. 조선에 비해서 중앙 집권화되지 않았구나. 요걸 여러분들 그림에 그리시면서 오도 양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에 파견된 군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먼저 중앙엔 2군 6위가 있습니다. 2군 6위. 2군 6위는요, 군적이 있어요. 군적은 뭐냐면 군인들 리스트예요. 왜냐면 그 군인들 리스트를 만든 이유는 월급 주려고. 예. 그래서 이들은 직업 군인이에요. 예. 군인전 줍니다. 토지가 지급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 어떤 토지건 그 토지의 소유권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겁니다. 이런 군인전을 지급하는 2군 6위가 있죠. 지방군은 어떻게 되냐면 지방이 지금 오도와 양계로 나뉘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오도에 파견되는 군인들과 양계에 파견되는 군인들이 다르겠지. 그래서 양계에 파견되는 군인들을 왜 진을, 뭔가 전쟁과 관련이 있어요. 진을 구축하라, 진지를 구축하라 이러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긴 주진군이야. 양계에 파견되는 군인들은 주진군이야. 이들은 군적은 없어요. 군적은 없어요. 상비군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양계 이 지역에 늘 상주하면서 농사를 지으면서 무슨 일이 발생했을 때 동원되는 것이죠. 이걸 이제 주진군이라 그래요. 주현군도 마찬가지로 군적은 없어요. 근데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냥 예비군 형태.
주진군보다 훨씬 더 좀 느슨한 형태로 있는 예비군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늘 상비군이지만 여기는 예비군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됐죠? 이게 바로 고려시대 오도 양계의 틀이었습니다. 그림이 좀 그려지시나요? 아, 중앙에서는 도병마사, 물론 이제 이성 육부체제긴 하지만 도병마사라고 하는 그 문벌들의 어떤 그 귀족 회의 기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운영이 되었고, 지방에서는 오도 양계, 중앙 집권화되지 않은 오도 양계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좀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중세의 문을 열었습니다. 앞에 있었던 고대와는 확연히 다른 광종의 과거제가 도입되면서 실력에 의해서 올라올 수 있는 범위가 상대적으로 고대에 비해서 넓혀진 모습들. 고대와 다른 중세시대. 자, 다음 시간에 또 어떤 모습이 펼쳐질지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